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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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라라라, 춤춰, 춤춰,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려요.
저는 세명대학교 연기예술학과 다니고 있는 3학년 곽혜진입니다.
곽혜진, 혜진, 혜진, 혜진. 연기하세요?
네.
와, 멋있다, 멋있다, 멋있다. 그러면 혜진이는 앞으로 어떤 연기자가 되고 싶으세요?
저는 좀 계속 찾게 되는 연기자가 되고 싶어요.
계속 찾게 되는 혜진아, 혜진아, 내가 먼저 찾았지롱. <laughs> 아, 혹시 총장님에게 물어보고 싶으신 거 있으신가요?
있습니다. 가장 기억에 남는 학생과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?
저도 코로나 전에 학생들 상대로 수업을 했었는데 그때 호텔 경영학과 학생들이 제가 총장을 취임했다고 해서 제가 총장 취임한 후에 제 방에 놀러 온 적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 학생들이 기억에 많이 남고, 뭐 그렇게 한 명만 뽑기보다는 또 우리 학교를 위해서 열심히 또 활동해준 우리 총학생회 학생들 다 기억에 남고요.